일 번
못 잡아가요, 못 잡아.
빰빰.
몸 잘 써.
지금 어딜 보고 계신 겁니까?
궁궐 밖을 나가고 싶어서 밖을 보고 있었습니다.
네. <laughs> 덕임이는 여기 용포 쪽만 일단 보실 거고 딱 내민다. 찬이가 받아서 펼쳐보면 귀여운 단서구멍이 <laughs> 저기서 쓰고 있습니다.
쓰다 말았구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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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세손저하가 계신 지엄한 궐에서 망둥이처럼 뛰어다니는 소인의 죄를 깊이 뉘우치오니 부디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
이거?
덕임이가 직접 한 땀 한 땀
저
하나하나 꽃을 꺾어서 한 땀 한 땀 직접 붙이고.
긴장 풀려서 좀 개구지게 웃는다. 올려다보면서. <laughs> 이제 마주보는 두 분의 예쁜 투샷으로 끝입니다.
Got it.
네, 그렇습니다.
오, 좋다.
<laughs>
깔끔하네요.
저하
어, 거꾸로 써.
뒤집으시옵소서.
그래, 안 좋네? 네, 잡아줄게. 됐어, 됐어. 너 아이언맨이야.
나 아이언맨이야.
더 그냥 이래, 이래고 있고 내가 타서 올라가는 게.
그럼 차라리 위아래 손 모양 약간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게, 예.
응. 타서 올라가는 거지 내가.
덕이 손목 살짝만 더 보여지게, 예.
겉. 손, 손 아트하는 것 같아.
네. 맞잡게 되는, 네. 네.
나무를 조금 이렇게 하긴 하는데 더, 더 올려. 어, 오케이. 어, 그 정도? 거기.
야, 사람 많구나.
너무 아름답고요. 두 분 다 턱을 살짝 보는 느낌으로.